생각보다 다 빨리 끝났다고 어, 당황스러운 거예요.
말을 너무 빨리 했어요. 어떻게 저지선
자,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떡해. 어떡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세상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법에 대해 강연하게 된 마을테드 열 번째 강연자 박다현이라고 합니다. 저의 대표적인 첫인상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친구들에게서 적극적이라는 소리도 듣고 있고, 친구를 잘 챙긴다는 소리도 듣고 있으며, 다정하고 언니 같다는 소리도 듣고 있습니다. 또한 매사에 열심이고 잘 웃으며 밝고 성실하고 행복해 보인다는 소리도 많이 듣고 있어요. 전, 제 성격 유형은 이엔에프피로 흔히 인싸 중 아싸, 아싸 중 인싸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저는 딱 성격이 딱 외향형이라서 되게 낯도 많이 안 가리고 좀 더 밝은 그런 에너지를 많이 주고 있는데, 제가 처음에, 처음에 원래 이랬던 것만 아니었거든요. 지금부터 제가 어떻게 좀 부정적인 삶에서 좀 긍정적인 삶, 삶으로 바뀌었는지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긍정적으로 살면서 얻은 것들에 대해 한번 정리해봤어요. 친화력도 얻었고 그에 따라서 친구도 얻게 되었고 용기와 좋은 첫인상도 얻게 되었습니다. 또한 다양한 취미와 열정, 웃음, 꿈에 대해서도 더 많이 얻게 됐어요. 저는 제 과거는 원래 좀 행복하다고만은 볼 수 없는 삶이었던 것 같아요. 친구가 원래 좀 많이 없었고 그로 인해서 살짝 우울감에서 우울증 그 사이의 일도 많이 겪었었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제가 자연스럽게 부정적으로 사람이 변하면서 친한 친구들과 좀 많이 멀어지게 됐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또 다시 또 친구 없는 학교 생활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또 혼자 소외감 느껴서 우울증을 또 겪게 되고, 그게 계속 악순환의 반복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마음의 상처를 많이 입었었는데 이 상처를 털어내기 위해서 제가 한 방법을 생각해냈었어요. 이게 이렇게 생각을 바꾸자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게 됐는데, 저는 생각을 바꾸기 위해서 되게 많은 노력들을 했었어요. 저, 되게 잘 웃어보려고 하면서 조금 더 제 몸에 밝은 에너지를 가져올 수 있게 그렇게 사소한 일에도 많이 웃고 또 좀 부, 좀 힘든 상황에서도 힘을 내기 위해서 좀 더 웃었던 것 같고, 주변인들한테 제가 원래 의지를 많이 안 하고 혼자서 일을 막 해결하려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혼자서 짊어지는 짐이 너무 크고 예, 너무 어깨가 많이 무거워져가지고 더 수렁에, 깊은 수렁에 빠지는 것 같아서 주변인들에게 의지해보는 일도 했었어요. 그리고 그렇게 되니까 조금 더 긍정적으로 살 수 있게 되더라고요. 또 먼저 사람들한테 다가가는 게 무서웠었는데 조금 더 용기를 가지고 다가가게 되니까 친구들도 많아지고 더 아는 사람들도 많아져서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더 많아졌던 것 같아요. 또 실수했을 때 인정하기도 했어요. 실수했을 때 부정을 하거나 나는 왜 이렇지라고 혼자를 깎아내리는 행동을 많이 했었는데 저번엔 요즘에는 좀 그런 거를 줄이고 내가 이런 걸 실수할 수 있지 하면서 똑같은 실수를 안 할 방법을 찾게 되었어요. 또한 고마워할 줄 알기도 되게 많이 노력했어요. 고마운 마음은 가지고 있는데 표현을 제대로 못하거나 아니면은 고마워해야지 좀 도움을 더 얻을 수 있고 그런데 정작 고맙다는 말을 하지를 못해서 그 친구한테서 나중에 꼭 필요할 때 도움을 못 얻게 되는 그런 상황이 또 발생을 할 것 같고, 친구들께서, 친구들이 용기를 내어 도와준 거에 대해서 제가 고마워할 줄을 모른다면 그거는 제가 친구를 많이 사귀고 더 의지할 수 있는 친구를 많이 만드는 데 한계가 있다고 생각해서 고마워할 줄 아는 방법도 많이 고민을 해봤어요. 그리고 사소한 것에도 저를 많이 칭찬했어요. 그러니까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 일찍 일어나는 거 힘들었는데 그렇게 잘 일어났다고 되게 많이 칭찬해보고, 또 되게 만약에 친구들에게 사소한 도움을 주고 아니면 준비물을 빌려준다거나 하는 행동에도 제가 스스로 저를 많이 칭찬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되게 자존감이 많이 올라오고 더 긍정적으로 변할 수 있더라고요. 또 되게 긍정적인 감정 표현을 자주 했어요. 그러니까 짜증나, 화나 이런 감정들보다는 재밌다는 표현이나 아니면 좀 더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이런 표현을 되게 많이 써서 제가 제 스스로 좀 더 밝아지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또 이거 되게 특이한 경우인데 계획을 세우고 달성하는 게 제 자존감을 높이고 긍정적으로 변할 수 있게 해주더라고요. 계획을 세우면서 그게 좀 처음에는 무리가 아닐까 싶었는데 나중에 달성을 해놓고 보니까 이것도 별거 아니네, 이걸 내가 할 수 있네 하면서 저를 좀 더 높이 평가할 수 있게 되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또한 제가 제일 많이 노력했던 거는 이게 아닐까 싶어요. 단점을 장점으로 바라보는 건 솔직히 말해서 좀 힘들잖아요. 단점은 단점이고 장점은 장점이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저도 원래 그랬거든요. 근데 요즘에 들면서 단점을 장점으로 바라보면서 조금 더 자존감도 높이고 긍정적으로 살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단점을 장점으로 바라보는 법에 대해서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부정적인 상황에서 긍정적인 상황으로 단점을 장점으로 바뀌려면, 바꾸려면 부정적인 일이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도록 생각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제가. 그래서 만약에 성격이 많이 부정적이다, 아니면 되게 최악의 경우를 너무 많이 생각한다, 그 상황에서는 조금 최악의 경우를 많이 생각하면 그만큼 더 대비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성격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또 되게 꿈이 없다. 그러니까 꿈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앞으로 살아야 할지 모르겠다 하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때는 오히려 더 좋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렇게 새하얀 도화지 위에다가 그릴 수 있는 게 엄청난 거잖아요. 누군가는 집을 그릴 수 있고, 누군가는 비행기를 그릴 수 있고, 누군가는 새를 그릴 수 있고, 누군가는 사람을 그릴 수 있고, 누군가는 동물을 그릴 수 있고, 되게 다양한 것을 그릴 수 있는데 그만큼 더 경험의 폭이 넓어진다면 그 중에서 자기한테 제일 잘 맞는 걸 찾을 수 있는 거니까 꿈이 없으면 그만큼 더 기회가 많아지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런 말들을 친구한, 친구들한테도 많이 말해주고 그 친구들에게 위로를 해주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또 친구도 많아지고 그러면서 또 자존감이 올라가고 선, 이제 악순환이 아닌 선순환의 역순, 연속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맨 아래 나와 있는 것처럼 배추 흰나비 애벌레는 해충이지만 배추 흰나비는 익충이라는 소리를 제가 들어본 적이 있어요. 이게 단점을 장점으로 바꿀 때 저 이런 거를 되게 많이 생각을 해봤어요. 배추 흰나비 애벌레는 처음에는 사람들한테 안 좋은 영향을 끼치지만 배추 흰나비로 성장을 하면은 익충이 되는 것처럼 저희 단점이나 부정적인 일이나 그런 것도 결국에는 저희를 더 성장하게 만드는 발판이 아닐까 하고 생각을 하면서 저는 그렇게 긍정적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긍정적으로 상황을 바라보면서 더 긍정적인 사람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제 바른 자세를 가지게 된 게 그냥 처음에는 되게 저도 많이 구부려서 앉았거든요. 그, 그 커블이라는 의자 있잖아요. 그거 쓰면서 막 거기서 계속 앉아있다 보니까 더 허리도 꼿꼿이 세우게 되고 부모님께서 계속 허리 피라고 까먹을 때마다 계속 말씀을 해주셔서 그래가지고 더 <laughs> 많이 꼿꼿해진 게 아닐까 싶어요. 좀 많이 지쳐 있었고 그 당시에 우울증을 겪을, 우울증, 우울감 그 사이에 감정을 겪을 때 되게 많이 지쳐 있었고 되게 식욕도 많이 떨어지고 또 되게 많이 집에만 있게, 있고 싶고 학교 가기 진짜 싫어하고 되게 학교 가도 놀 사람이 없으니까 혼자 엎드려 있는 시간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게 왜 이런가 해가지고 찾아보다가 우울증 검사가 있길래 해봤어요. 우울증 검사를 하나만 하면 혹시 모르니까 세네 개를 많이 해봤단 말이에요. 거기서 좀 우울증이 수치가 좀 높게 나왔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게 좀 있으니까 제가 스스로 바꿔봐야겠다 생각해가지고 혼자서 생각을 해봤어요, 거의. 근데 부모님한테 말씀드리지는 않았었고 지금 처음 아셨을 거예요, 아마. 오 학년, 육 학년쯤에 한 번 왔다가 사라졌다가 중학교 일 학년 일, 이 학기 정도에 한 번 다시 또 왔다가 갔어요. 좀 되게 친구를 한 번 많이 잃었었다가 다시 또 잘 사귀고 있는 와중에 중학교 일 학년 때 다시 또 그게 우울증 비슷한 게 오다 보니까 그때 또 갑자기 친구들이랑 확 멀어질 뻔하고 그 이렇게 하면은 좀 계속 부정적인 감정만 품고 있겠다 해가지고 좀 친구를 좋아하는 성격이라서 이렇게 살기 싫어가지고 그래서 좀 바뀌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바뀌려고 노력했고 지금도 바뀌려고 하는 중입니다. 관계 때문에 그런 거는 진짜 아니에요. 일단 그냥 좀 주변에서 해보라는 권유도 있었고 저도 하면은 재밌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시작하게 됐어요.